이동평균선은 사용하기 간단하면서 추세 매매의 꽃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강력하고 신뢰도 높은 지표입니다. 이동평균선을 활용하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매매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캔들 아래에 보면 여러가지 색상으로 연결된 선들이 보일 텐데요. 이 선들을 이동평균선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동평균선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11선, 21선, 51선, 101선, 그리고 201선을 추가한 모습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중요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동평균선의 길이는 지지 또는 저항을 받을 거라는 많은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더 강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의 배열 상태를 통해 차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서 볼 수 있는 정배열의 모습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그림으로도 같이 보여드리면 단기 이평선부터 장기 이평선까지 순서대로 배열된 상태를 정배열이라고 합니다. 하락 추세에서는 이평선의 배열이 반대로 나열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반대로 배열된 상태를 역배열이라고 합니다. 이동평균선을 활용하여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면, 예를 들어 단기 이평선으로 21선을 추가하고 장기 이평선으로 101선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주황색으로 설정한 20일 단기 이평선이 초록색으로 설정한 100일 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상황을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주황색으로 설정한 20일 단기 이평선이 초록색으로 설정한 100일 장기 이평선을 하향 돌파하는 상황을 데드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보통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될 거라고 예측하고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는 지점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반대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될 거라고 예측하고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는 지점에서 매도 포지션을 잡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이렇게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신호가 나온 뒤 원하는 방향으로만 가격이 움직여준다면 너무 좋겠지만, 실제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골드 크로스가 발생 후 매수 포지션을 잡았지만 이평선이 교차하며 가격은 반대로 하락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온 뒤 가격은 상승해 주었지만 그 이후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매도 포지션을 진입하려고 했지만 신호가 나온 지점을 보면 이미 가격은 많이 하락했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오히려 가격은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배운 방법대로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만을 활용하여 매매를 하게 되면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도 수시로 이평선이 꼬이면서 많은 손실을 볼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동평균선을 활용하여 잘못된 신호를 필터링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매매 방법은 추세의 되돌림을 활용한 매매 전략입니다. 먼저 처음 설명드린 대로 5개의 이동평균선을 추가해 볼 텐데요. 지표 검색에서 멀티 EMA를 검색 후 해당 지표를 추가해 줍니다. 하나의 지표로 최대 5개의 이동평균선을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입니다. 설정으로 이동하여 인풋에서 EMA의 길이를 10일, 20일, 50일, 100일, 200일 순으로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 모습으로 이동하여 색상을 변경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무지개색인 빨주, 노초, 파란색 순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불투명도와 두께도 보기 편한 대로 변경해준 뒤 확인을 눌러줍니다. 21선과 51선에서 골드 크로스가 일어나고 그 이후 51선과 100일선의 골드 크로스가 일어나며 그 다음 100일선과 200일선의 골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정배열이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쉽게 추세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정배열이 완성된 상태에서는 200일 장기 이평선 아래로 가격이 마감되지 않는 이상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며 상승하는 이런 구간들은 매수 타점이 되고, 반대로 역배열이 완성된 상태에서는 장기 이평선 위에서 가격이 마감되지 않는 이상 이평선의 저항을 받으며 하락하는 이런 구간들은 매도 타점이 됩니다. 조금 더 확률 높은 진입 타점을 잡는 방법도 알려드리면 고점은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지는 상승 추세임을 알 수 있으며 이동평균선도 정배열이 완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 속에서 11선인 단기 이평선이 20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가면 상승세에서 나온 눌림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기다린 뒤 10일 이평선이 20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며 다시 정배열로 만들어지는 해당 캔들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줍니다. 그 뒤에도 10일 이평선이 20일 이평선을 하향 돌파한 이후 20일 이평선을 다시 상승 돌파해주는 캔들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주면 됩니다. 가격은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평선은 역배열이 만들어지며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임을 알 수 있는데요. 10일 이평선이 20일 이평선 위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11선이 21선 위로 올라오면 하락 추세 속에서 나온 되돌림 구간으로 판단하고 기다린 뒤 11선이 21선을 하향 돌파하며 다시 역배열이 만들어지는 해당 캔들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해줍니다. 다른 예시도 빠르게 보여드리면 역배열인 상태에서 11선이 21선 위로 올라오면 진입 준비를 하고 11선이 다시 21선을 하향 돌파해주는 캔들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해주면 됩니다. 하락 이후 11선이 21선 위로 올라오면 다시 한번 진입할 준비를 하고 10일선이 21선 아래로 내려오는 캔들에서 손절 라인은 51선 또는 100일선 위로 설정하고 매도 포지션 진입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매매 방법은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돌파 매매 전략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똑같이 따라해 얻은 성공 사례가 가장 많은 매매법으로 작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 가지의 매매 방법만을 사용하여 120만원으로 시작해 1000억 이상의 수익을 낸 크리스티안 쿨라마기의 매매 방법입니다. 차트는 계단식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한 방향으로 큰 움직임이 있는 이후 잠시 횡보한 뒤 다시 한번 크게 움직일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요. 먼저 이동평균선은 10일, 20일, 50일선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찾는 첫 번째 조건은 횡보 구간을 돌파하며 큰 추세의 움직임을 찾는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후 가격이 저항을 받고 횡보하는 움직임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린다고 했는데요. 이러한 횡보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며 횡보 구간을 벗어나는 긴 장대 양봉 캔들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여기서 매수 타점의 신뢰도를 더 높이기 위해 차트의 거래량을 추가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거래량 지표를 추가해 보면 가격이 저항을 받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횡보 구간을 벗어나는 장대 캔들의 매수 타점을 보면 거래량도 크게 증가하며 상승의 힘을 뒷받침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며 큰 상승을 한다는 건 그만큼 장단기적으로 시장의 관심이 증가한다고 볼 수 있으며 가격을 올리려는 고래 투자자나 기관 또는 스마트머니가 유입됐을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횡보하는 상황에서 거래량은 줄어들고 횡보 구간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면 상승 추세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손절 라인은 장대 양봉의 저점으로 설정하고 익절은 손절 라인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기다리다 일정 물량은 익절하고 손절 라인을 본전으로 이동한 뒤 가격이 20일 이평선 아래로 마감되면 나머지 물량도 전량 매도해주는 전략입니다. 2800불 이상의 상승분과 5%에 가까운 수익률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 다른 예시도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추세의 상승 이후 저항을 받으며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으며 횡보 구간을 벗어나는 장대 양봉 캔들이 나옵니다. 거래량도 확인해보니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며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멘텀 캔들에서 거래량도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해당 캔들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줍니다. 손절은 진입한 장대 캔들의 하단으로 설정하고 익절은 손절 라인을 건들지 않으면 기다리다 21선 아래로 마감되면 익절해줍니다. 다른 익절 방법으로는 21선 아래에서 캔들이 마감되면 일정 물량은 익절 후 지켜보다 11선이 21선을 하락 돌파하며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캔들에서 전량 익절 처리해주면 됩니다. 10%가 넘는 수익률과 엄청난 손익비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동평균선을 활용하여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다양한 매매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